유, 유튜브 구독하셨나요? <laughs> 네, 요새 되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 오늘은 뭐를 구매를 했냐면 블루 스크린. 아, 뒤에 배경을 없앤 다음에 제가 입힐 수 있는 거. 네. 그 유튜브 올리는 거 보고 편집을 누가 하냐? 제가 해요. <laughs> 저는 제가 합니다. 아, 영상 편집자를 뭐 구할 생각도 있는데, 어, 근데 저는 이제 제가 할 줄 알아야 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일단 제가 확실하게 다 할 줄 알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하고, 그 모르시겠지만 인강 할 때 십 년, 십일 년 전에 멀티미디어 콘텐츠 제작 전문가라는 자격증을 시험을 봤어요. 어, 저는 다 계획이 있었어요.
넌 계획이 다 있구나.
다. 필기를 합격을 하고 실기는 못 봤어요. 프리미어를 못 배워가지고. 어, 근데 지금 이제 장착을 다 했으니까 어, 최종적으로는 뭐를 좀 해보려고 하냐면 그 배경을 이게 블루 스크린 하면 자유롭게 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문화사 같은 부분들 제가 직접 설명을 그림으로 보여드리면서 예를 들어서 오늘은 경주를 한번 가보죠. <laughs> 경주 배경 딱 깔고 이제 탑 딱 보여드리고, 어, 그래서 수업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, 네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 조만간에 블루 스크린도 이제 적응이 되면 이제 또 올라갈 거예요. 네. 구독, <laughs> 네, 좋아요. 네, 알람 설정. 자, 칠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